네, 여러분, 오늘 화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항상 허리에 띠를 두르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야 한다. 마치 주인이 결혼잔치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릴 때 곧 열어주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되라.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허리에 띠를 두르고 그 종들을 식탁에 앉힌 다음 곁에 와서 시중을 들 것이다. 만약 주인이 한밤중이나 새벽에 오더라도 깨어있는 종들을 본다면 그 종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만약 집에 도둑이 언제 들지 알았더라면 집주인은 도둑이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인자가 생각지도 않을 때 올 것이기 때문이다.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주여, 이 비유를 저희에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에게 하신 것입니까? 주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자기 종들을 맡기고 제때 양식을 나눠줄 일꾼이 누구겠느냐? 주인이 돌아와 종이 시킨 대로 일하는 것을 본다면 그 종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 종이 주인님이 오시려면 한참 멀었다라는 생각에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해버린다고 하자. 그 종의 주인은 종이 생각지도 못한 날 그가 알지 못하는 시각에 돌아와서 그를 몹시 때린 뒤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둘 것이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거나 그 뜻대로 하지 않는 종은 매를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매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매를 맞을 것이다. 많이 받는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시고 많은 일을 맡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물으실 것이다. 묵상하기를 보겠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잔치는 밤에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주인이 오기까지 등불을 켜놓고 기다렸다가 주인이 오면 지체하지 않고 잔치에 참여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주인은 예수님을, 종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등불은 그들의 영적 상태를 가리킵니다. 즉, 이 비유는 방심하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이 언제 오시든 제때 맞이할 영적 상태가 되어 있어야 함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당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생각에 방심하다가 맞이하는 심판의 책임은 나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의 자리에서 그분이 언제 오시든 곧바로 맞이할 수 있는 부지런하고 신실한 자녀로 준비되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 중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재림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들의 삶을 언젠간 심판하시고 당신께서 예비하신 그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삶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재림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 재림신앙을 매순간 묵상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요, 이 신앙을 묵상하면서부터 오는 우리가 온전한 신앙인으로서 준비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을 소유한 자들의 삶으로 준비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 그것이 이 재림신앙을 소유하면서 온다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 준비된 신앙인이 되도록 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통해 삶이 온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 당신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매 순간 깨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소유하며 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